<clears throat> 네, 우상호 정무수석입니다. 먼저 민주당 상임고문단 만찬 내용을 브리핑해 드리고 한두 가지 말씀드린 다음에 백브리핑장으로 이동하겠습니다. 네, 오늘 대통령님은 민주당 상임고문단과의 만찬을 가졌습니다. 공개 발언 이후 비공개 환담 내용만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주제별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상당히 다양한 주제에 관해서 대통령님께 여러 가지 조언이 있었습니다. 먼저 한일, 한미 정상회담 관련해서는 한미 관계를 기술경제 동맹으로 발전시켜 나가는 계기가 되어야 하며 이에 대한 심도 깊은 논의가 진행되기를 바란다. 이런 조언이 있었고요. 또 트럼프 대통령을 만난 자리에서 북미 대화를 권유해서 한반도 정세의 변화를 도모했으면 좋겠다 하는 그런 말씀이 있었습니다. 또한 북한이 한미 합동군사훈련에 예민한 만큼 이 한미 합동군사훈련의 조정을 통해 남북 대화, 북미 대화가 진전될 수 있도록 잘 대화하기를 권유하였습니다. 남북 문제에 대해서도 말씀이 있었습니다. 현재까지 북측의 반응이 날카로운 점에 대해 우려를 표명하면서 그러나 과거의 경험에도 이러한 반응들을 늘 보여왔기 때문에 대통령께서 인내심을 갖고 대화 통로를 만들기를 권유하였습니다. 다음 경제 문제에 대해서도 이런 여러 조언들이 있었습니다. 현재 경제 상황이 심각하기 때문에 정부가 적극적인 재정 수단을 통해서 제조업에 대한 지원을 과감하게 해야 한다는 조언이 있었습니다. 제조업 생태계가 무너지면 나중에 호경기가 와도 기업을 살릴 수 없기 때문이라는 점을 강조하셨습니다. 이 개헌 및 검찰개혁에 대해서도 말씀이 있었습니다. 개헌에 대해서는 대통령께서 국회의 개헌 논의를 잘 지켜보면서 지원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하셨고요. 또 국민들이 참여하는 개헌 논의가 되었을 때 의미가 더 있지 않겠냐고 하는 말씀도 있었습니다. 검찰개혁에 대해서는 대통령께서 의지를 갖고 집중해서 검찰개혁을 완수할 것을 강조하였습니다. 정치의 소통에 관해서도 여러 고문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특히 여야 대화는 놓칠 수 없는 그러한 정치의 가장 중요한 수단이고 상생 소통에 관심을 갖고 지금까지 해온 것처럼 야당의 지도부가 들어서면 적극적으로 대화를 추진하기를 권고하셨고, 대통령께서는 이런 고문님들의 다양한 주제의 조언에 대해서 명심하고 잘 참고해서 정책에 반영하겠다 이렇게 답변하셨습니다.
한 가지 사안에 대해서 더 말씀드렸습니다. 지금 더불어민주당 김병기 원내대표를 포함해서 당 지도부가 공공기관 임원 임기제도 개선 관련된 그런 법안도 내고 계시고 말씀도 하고 계십니다. 이에 대한 대통령실의 입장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전임 정부에서 임명된 공공기관장들이 국민주권정부와의 국정 철학과 보조를 맞추지 않고 있다는 평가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제도의 문제 때문에 정권 교체기마다 소모적인 논란이 되풀이되는 것이 안타깝습니다. 국민의 세금으로 운영되는 공공기관은 국민이 선출한 대통령의 국정 철학이 기관 운영에 일관되게 반영될 수 있게 해야 한다는 것이 다수의 여론입니다. 따라서 대통령의 국정 철학을 잘 이해하는 분이 공공기관의 임원으로 일할 수 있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과거 야당 비대위원장 시절에 사실 이 문제를 제일 먼저 제기했고요. 야당 비대위원장이었음에도 불구하고 문재인 정부에서 임명된 공공기관장의 거취 논란에 대하여 여야 합의로 공공기관장 임기와 대통령 임기를 일치시키자고 주장한 바 있습니다. 지금도 같은 생각입니다. 특히 계엄과 탄핵의 혼란을 틈타서 임명된 기관장 문제는 좀 심각하게 바라봐야 한다고 봅니다. 탄핵 가결 이후 임명된 기관장이 53명이나 되고 이 중 22명은 윤석열 파면 이후에 임명되었습니다. 위헌적인 계엄을 탄핵으로 처벌한 국민 의지의 정면으로 도전한 것이고 인사권자가 거리된 상황에서 권한대행이 현상유지 이상의 행위를 하는 것은 헌법적 한계를 벗어난 임명이었다는 것이 다수 의견입니다. 이번에 22대 국회에서 관련법 개정안이 다수 발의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매번 반복되는 소모적 논쟁을 이제는 끝낼 수 있도록 국회에서 여야 대화로 지혜를 모아주실 것을 간곡하게 요청드립니다. 네, 이상입니다. 질문 있으시면 한두 개 받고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일 먼저.
네, 저 디지털 타임스 안소현입니다. 오늘 오찬 메뉴에 특별한 의미가 있는지 좀 궁금하고요. 그리고 아침 오찬 메뉴 좀, 네, 의미가 궁금하고 또 빌 게이츠 이사장 만나서 대통령님이 원전 이야기를 언급하신 걸로 아는데요.
네, 메뉴.
이게 지금 오찬에서는 원전 관련해서는 아무런 이야기가 없었는지 궁금합니다.
네, 민주당 상임 고문님과의 대화에서 원전 관련된 이야기는 없었습니다. 오찬 메뉴는 기억이 안 납니다. 죄송합니다. 예, 말씀하십시오.
네, 수석님 MBC 홍신영입니다. 그러니까 아까 말씀하셨을 때 한미 관계는 얘기하셨는데 한일 관계에 대해서는 한일 정상회담을 앞두고 있는데 상임고문단에서 따로 뭐 어떤 조언이라든가 그런 얘기가 없었는지 좀 말씀 부탁드리고요. 지금 그러면 여당에서 추진하는 공공기관장들하고 대통령과 임기를 맞추는 이 정부 입법을 어쨌든 대통령실에서도 의지를 갖고 있다고 밝히신 건데 지금 그럼 기관장을 하고 있는 분들한테는 소급 적용이 어떤 법안이 발의가 돼서 되더라도 좀 어려운 상황이 아닌지 여쭙습니다.
한일 관계에 대한 얘기를 제가 빼놓군요. <laughs> 죄송합니다. 한일 정상회담이 한미 정상회담보다 먼저 진행된 것도 나름대로 의미가 있는 것 같다. 그리고 한국과 일본이 이제는 과거의 경쟁 관계를 넘어서서 협력 관계로 나아가는 그러한 어떤 경제에서 말씀드린 경제에서 한일 관계가 경쟁 관계에서 협력 관계로 나갈 때가 된 것 같다. 그런 점들을 한일 정상회담에서도 의논했으면 좋겠다는 주문이 있었습니다. 공공기관장 임기와 관련해서 세부적인 각론은 저희 대통령실에서 말씀드릴 수 있는 사안은 아니라고 판단하고요. 그래서 제가 지금 제출된 법안도 매우 다양한 해법들이 담겨 있는 법안들이 좀 약간 다른 것 같습니다. 그런 측면에서 여야가 대화를 통해서 해결해 주셨으면 좋겠다라는 정도에서만 입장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네, 수석님 채널A 홍지은입니다. 수석님, 어제 만찬 자리에서는 추석 전에 검찰개혁 법안을 정부조직법에 담기로 이제 합의를 했는데 좀 어떤 식의 절충점이 만들어졌는지 좀 더 구체적으로 궁금하고요. 그리고 이 정부조직법은 내년 1월 1일자로 이제 시행이 되는 건지도 궁금합니다.
네, 잘 아시는 것처럼 어제 신임 지도부하고의 만찬은 원래 의례적으로 신임 지도부가 구성이 되면 대통령께서 초대해서 관례적으로 진행되어 왔던 만찬이었습니다. 그러나 이 만찬 전에 여러 언론에서 검찰개혁 관련해서 당 지도부의 의견과 대통령실의 의견이 뭔가 엇박자가 나는 것 같다라고 하는 분석들이 시작되고 있어서 어제 대통령 만찬에서 이 문제에 대한 논의를 제일 먼저 시작을 해서 합의랄까요? 조정을 끝냈습니다. 첫 번째, 시기 문제에 관해서 이견이 있는 것이 아니라 정청래 대표는 추석 전에 검찰개혁의 법제화를 해내겠다 이렇게 말씀하셨고, 대통령께서는 추석 전에 얼개를 만들고 추석 이후에 충분한 시간을 갖고 꼼꼼하게 준비를 해서 시행을 해야 되겠다라고 말씀하신 바 있습니다. 따라서 법제화와 관련된 정청래 당대표의 말씀은 정부 조직법에 수사기관과 기소기관을 분명히 명시함으로써 수사와 기소를 기관별로 분리한다는 것을 정부 조직법에 담음으로써 많은 국민들에게 지금 현재 검찰이 수사와 기소가 분리된다는 것을 법적으로 분명히 시작한다, 이렇게 보여주시는 것이고요. 그러나 이제 수사와 기소를 분리한 이후에 그러면 어떤 형태로 이 관계들이 이루어지고 또 어떤 형태의 이 수사 또 기소가 어떻게 진행되는 것이냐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이견이 있고 또 실제로 실행하는 과정에서 잘 섬세하게 다듬지 않으면 부작용이 발생할 가능성이 있다 점에서 일단 수사와 기소를 분리하는 법제는 정부 조직법으로 담고 대통령이 걱정하시는 좀 더 꼼꼼하게 준비하고 내실을 기하는 문제는 정부 조직법 통과 이후에 후속 조치와 후속 입법을 통해서 계속해서 진행해 나간다. 이렇게 의견을 모았던 것입니다. 따라서 이 로드맵은 당과 대통령실이 완벽하게 합의를 했다. 이렇게 이 점의 의미가 있는 것 같고요. 정부 조직법상의 이 두 기관의 분리를 분명히 명시하면 나머지 후속 입법은 이것을 전제로 후속 입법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 문제에 대해서는 지금 현재로서는 아직 결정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그 이후에 꼼꼼하게 준비해서 준비되는 대로 후속 입법들을 해나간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실제 이 문제와 관련해서 바꿔야 할 법 제도가 작게는 수십 건, 크게는 100여 건에 달할 수 있다고 분석되고 있어서 그렇게 짧은 시간에 다 완성하기는 어렵다. 그러나 추석 전에 법제화를 시작하고 추석 이후에 적절한 시점까지 계속해서 후속 입법, 후속 조치들을 완수해 나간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장윤선.
네, 수석님, 저 취재 편의점 장윤선 기자입니다. 몇 가지 좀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민주당 상임고문단 모임에서 국민이 참여하는 개헌 논의를 해달라는 당부를 받으셨다고 했는데요. 구체적으로 국민이 참여하는 개헌 논의의 계획이 어떻게 되는 건지 좀 궁금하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오늘 아침에 보도된 요미우리 신문 보도와 관련해서 여러 시민사회 비판이 좀 나오는 것 같습니다. 전체 9개의 면을 털어서 보도를 했고 그중에 일면 머리 기사 제목이 위안부 징용공 뒤집지 않겠다라는 게 제목인데요. 첫 번째는 그 대통령실에서 요미우리 신문을 선택해서 인터뷰한 배경이나 이유가 있으신지, 그리고 일본의 이 보도 내용과 관련해서 시민사회의 비판이나 반발에 대해서 대통령실의 입장은 어떤 것인지 여쭤보려고 합니다.
국민 참여를 통한 개헌의 필요성을 주장하신 고문님이 한 분 계셨는데 과거에 몇몇 국회의원들끼리 이렇게 의논해서 진행하는 방식보다 훨씬 더 많은 국민의 의견을 듣는 그런 방식의 개헌 과정을 거치면 좋겠다는 정도의 조언으로 저는 이해를 했습니다. 요미우리 신문과 인터뷰 내용이나 이것은 내일 있을 안보실장님과의 기자간담회에서 질문하시는 것이 적절할 것으로 보입니다. 제가 이 과정과 내용에 대해서 심도 있게 분석하고 있지 않다는 점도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정무수석이라는 점도 강조를 하겠습니다. 근데 계속 여기서 이렇게 해도 될까요? 아니면 좀 옮겨서 하는 게 낫지 않을까요? 뭐 꼭 여기서 해야 된다고 생각하시면 그럼 네, 두 분, 네, 저 뒤에 먼저 하시고.
네, 수고 많으십니다, 수석님. 강원도민일보 이세훈 기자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남북 문제와 관련해서 북측의 날카로운 반응에 우려를 나타내면서도 인내심을 갖고 이제 대화로 잘 풀어내길 바란다는 말씀을 해주셨다고 하시는데, 그렇다면은 이제 지역이나 혹은 이제 분야별로 구체적인 그 대북 정책 제언은 없으셨었는지 좀 궁금합니다.
네, 오늘 오찬 회동은 사실 굉장히 짧은 시간, 1시간 한 20분 정도 안에 진행됐고 참석자가 10분 이상 되셨기 때문에 이렇게 자세하게 이 대화를 할 수는 없었습니다만은 이 논의는 과거에 오랜 경험을 갖고 있는 전직 국회의장님들, 굉장히 당 대표급 인사들이 오셨기 때문에 옛날 경험을 조금 소개했습니다. 그래서 가령 전임 대통령들, 저희 민주당 출신의 전임 대통령들이 처음 취임했을 때 8월, 9월까지도 북쪽이 굉장히 날선 비판들을 했었던 그 일화를 소개하시면서 늘 북한이 초기에 새로운 정부를 실험하기 위해서 이런 날선 발언들을 하는 것은 되게 그들의 전통적인 방법이기 때문에 이 문제에 대해서 인내심을 갖고 대화를 하다 보면 과거 정상회담까지 같이 이어졌던 그러한 경험들을 볼 때 지금의 이 태도 때문에 대화가 진행될 수 없다고 판단하지 않는 것이 현명하다는 그런 유의 조언이었다 이렇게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네, 아까 손 드신 분이 여기 예.
네, 수석님, 연합뉴스TV 장보경입니다. 워낙 상임 고문님들이 말씀 주신 대로 예전부터 민주당을 오랫동안 지켜보셨고 또 이전 대통령과의 그 당정과의 관계 이런 것도 아실 텐데 혹시 당정 관계 관련해서 향후 어떤 방향으로 나가는 게 더 좋을지 그런 방향성에 대해서 조언 주신 게 있으신지 궁금합니다.
특별히 당정관계에 대해서 조언하신 것은 없었던 것 같고요. 고문님들이 대통령이 지금까지 해오신 여러 가지의 활동 내용에 대해서 사실은 굉장히 높이 평가했습니다. 굉장히 어려운 시기에 잘 헤쳐나오고 있다, 이제 이렇게 격려하셨고요. 당정관계라고 딱 집어서는 말씀하지 않으셨지만 제가 마지막 말미에 말씀드린 정치의 복원 관련해서 대화와 소통 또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훨씬 더 대통령께서 계속해서 관심을 갖고 이어가 달라는 당부에 이런 모든 문제가 녹아있지 않을까 그렇게 해석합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분만 듣고 이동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우리 MBC.
네, 수석님 MBC 정상빈입니다. 아까 공공기관장 임기 일치 관련해서 필요성 강조해 주셨는데 현실적으로 해당 법안이 기재위 소관이어서 민주당 다수당이지만 또 위원장이 야당인 측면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최종적으로 이 법안이 논의되려면 협조가 없으면 다소 시간이 오래 걸릴 수 있을 것 같은데 뭐 패스트트랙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여당과 논의하신 부분이 있는지 혹은 뭐 어떻게 통과 과정에 대해서 생각해 두신 게 있는지도 한번 같이 여쭤봅니다.
지금 어떤 법안의 내용이 가장 적절한지 여부, 또 그 처리하는 과정의 여러 가지 방법론, 이것은 저희 대통령실에서 관여할 수 있는 문제는 아니어서요. 저는 오늘 일반론적인 입장을 말씀드린 것이고, 특히 이 문제를 최초에 제기했던 전직 야당 비대위원장 출신으로서 제가 좀 이 말씀은 드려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해서 말씀드렸고요. 실제로 개별 국민의힘 의원들, 특히 중진 의원들 몇 분과 통화해 본 바로는 필요성에 대해서는 동의한다. 그런데 굳이 민주당 정권일 때 주장을 하면 이게 과연 야당이 협조할 수 있겠는가에 대한 고민을 말씀하셔서, 그래서 제가 굳이 제가 야당 대표 때 주장했던 내용이니 저는 저만큼은 주장의 일관성이 있지 않냐라고 주장할 자격에 관한 얘기를 좀 드린 것이죠. 그런데 어쨌든 가장 좋은 방법은 이것이 다음 정권, 그 다음 다음 정권에서도 반복될 문제이기 때문에 지나치게 국가적으로 이런 사회적 갈등이 계속 되는 게 바람직하냐는 측면에서 본다면 이번 기회에 여야 합의로 처리하는 것이 가장 바람직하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네, 그러면 이 정도로 마치고 더 궁금하신 내용은 이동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